오늘은 북한산 산성 입구에 6시쯤에 도착하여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산성 입구에서 조금 올라가면은 의상능선 입구에 도착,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서 올라온 길. 의상봉 0. 서울 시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저 위에 지금 한 분 올라가고 있네.
오늘은 의상능선 타고 문수봉 앞에 715봉까지 가다 행궁산성 쪽으로 하산하여 부황사 쪽으로 이동하여 부황동학문 거쳐 삼천사로 하산해 보겠습니다. 의상봉 계속 이어지는 암벽 구간 의상능선 코스 중에 제일 힘든 코스입니다.
90도의 계단. 토끼바위가 왔어요. 토끼바위도
암벽 길 이제 벗어나고 이제 정상 거의 다 올라와 백운대 한눈에 들어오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아침 해가 이제 서서히 떠오르네요.
Hear the echoes in the night.
정상에 올라오니 제법 쌀쌀한 바람이 불어와 늦가을을 느끼게 하네요.
Whispers of a distant dream.
저 출봉 연결로 저 타고 이렇게
Like Feel the magic all around.
해가 뜨기 직전.
Lift your heart up off the ground.
의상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In this symphony we find harmony within our mind.
대나무 쪽으로
Twirling shadows, playful light. In this dance we take our flight. Every note a story told. Melodies are pure and bold. Feel the magic All around. Lift your heart up off the ground. In this symphony we
영출봉에 도착했습니다.
harmony within our mind.
용혈봉 쪽으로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
Every note a story told. Melodies are pure and bold. Feel the magic around.
기마바위에 도착했습니다.
Lift your heart up off the ground.
기마바 말 타고 가면 기마.
In this symphony we find harmony within our mind.
의상봉, 용출봉, 이제는 무슨 봉? 용혈봉.
용혈봉에 도착합니다.
용혈봉. 이제 정치봉이 정상 팻말이 이쪽에 숨겨져 있어요. 이리 돌아가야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양반들은 그냥 지나치는 거지. 정치봉이 어디가 있나 그러고. 정치봉 안녕. 저 정치봉 앞에서 가볼까? 이따가 이쪽으로 해서 저리가 이쪽으로 내려와야지. 단풍이 많이 졌네. 이 앞으로가 피크였나? 많이 말랐네.
이제 나월봉에 도착했습니다. 나월봉 암벽 타고 이동합니다.
이제 715암벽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올라면 문수봉이 바로 앞에 있어요.
7호봉. 나한봉에서 7호봉 암릉, 7호봉 암릉, 우상봉, 영출봉, 영일령 쭉 타고 와요. 여기까지. 마지막 715봉 저기 남부 우주 사모바위, 사모바위 대나무. 네, 바로 아랫도봉 문수봉 행궁지 입구 쪽으로, 행궁지 입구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부황사지 단풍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이 앞에서 이제 아침 좀 먹고, 아유 배고파. 2시간 반 걸렸네. 2시간 반. 산성 입구에서 2시간 반 걸려서 문수봉 앞에까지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아침
산성 입구에서 한 번도 쉬지 않고 여기까지 왔네요.
너무나
날씨가 쌀쌀해서 쉴 때는 체온 보온 위에 땀에 젖은 옷 갈아입어요.
산에 올랐었네.
의상봉, 용출봉, 용혈봉, 증치봉, 나월봉, 나한봉 715봉 7개 봉을 넘어왔네요.
따뜻한 품에 안기네.
의상 능선을 바라보면서 먹는 아침 식사가 꿀맛이네요.
내게 말해 상처도 아픔도 모두 이 산의 품에서 치유될 거라고. 눈물로 가득한 내 마음 안고서 북한산에 기대었네. 따스한 햇살 내리쬐며 내 아픔 모두 감싸주네.
공사하고 있는데
북한산
조금 위쪽으로 단풍이 좀
상처도 아픔도 모두
여기는 행궁터 복원 공사 현장입니다. 몇 년째 공사 진전 없이 방치되어 있어요.
힘든 날들 지나가고 이제는 다시
행궁지
새로운 희망 안고서 함께 나아가리라.
행궁지 쪽에 도착했습니다.
개울가에 낙엽이 쌓여있네요. 이제 가을을 보내야 하는 시간이 다가온 것 같네요.
치유될 거라고. 푸른 하늘 아래서 내 마음도 푸르게 빛나. 북한산과 함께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예, 여기서 부황동 암문 쪽으로, 의상능선 쪽으로 거의 이쪽이야 단풍이 제대로 들어있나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북한산은 내게 말해 상처도 아픔도 모두 이 산의
이건 또 보내고 내년을 기약해야죠.
치유될 거라고. 힘든 날들 지나가고 이제는 다시 일어나 새로운 희망 안고서
여기도 이제 단풍이 많이 말라 끝물에 왔네요. 북한산 단풍 이제 내년을 기약하면서 오늘 마지막 단풍 산행합니다. 이쪽이 단풍 절정기에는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오늘은 좀 아쉬운 단풍을 보네요.
카페에서 불그스레 했던 너의 얼굴, 그 모습에 난 반했지. 타는 태양보다 뜨거운 사랑을 했었지. 우리 사랑 가을바람에 날아가 버렸나. 너와 나 불같은 사랑했는데 가을바람에 날리는 쓸쓸한 사랑 이야기 됐네. 우리 사랑 가을바람에 떨어진 낙엽이었나. 한평생 너뿐이었는데 우리 사랑이 신기루였나. 아직도 그 뜨거운 사랑 떠올리며 하루를 버티네. 너를 보면 하루 시작했고 너를 생각하며 하루를 지났지. 너 때문에 웃고 너 때문에 울고 그 시절은 정말 어떡해. 시간이 지나도 지울 수 없는 너와의 그 소중한 기억. 너무나 그리워 눈물 짓지만 이제는 닿을 수 없는 꿈. 사랑은 변했고 우리도 변했지. 계절처럼 바뀐 마음이 서글퍼. 불같던 사랑이 이제는 잿빛으로 변해 허공에 날리는 추억만 남았네. 우리 사랑 하늘로 날아갔을까. 한평생 너뿐이었는데 우리 사랑이 신기루였나. 아직도 그 뜨거운 사랑 떠올리며 하루를 버티네. 너를 보면 하루 시작했고 너를 생각하며 하루를 지났지. 너 때문에 웃고 너 때문에 울고 그 시절 난 뜨거운 사랑 떠올리며 하루를 버티네. 너를 보면 하루 시작했고 너를 생각하며 하루를 지났지. 너 때문에 웃고 너 때문에 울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지만 반평생 너뿐이었는데 우리 사랑이 신기루였나. 아직도 그 뜨거운 사랑 떠올리며 하루를 버티네. 너를 보면 하루 시작했고 너를 생각하며 하루를 지났지. 너 때문에 웃고 너 때문에 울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지만 매일 밤 그리워하는 나. 이젠 그 사랑을 놓아야 하는데 마음은 아직도 그 자리에. 우리 사랑 하늘로 날아갔을까.
오늘은 북한산 마지막 단풍 산행 잘 마치고 무사히 산행 마칩니다.
반평생 너뿐이었는데 우리 사랑이 신기루였나. 아직도 그 뜨거운 사랑 떠올리며 하루를 버티네. 너를.